네, 이거 봐봐. 씨엔이 비엔 마이너스 에이엔이에요. 근데 그 씨엔이 삼으로 간다고 했어요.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누구밖에 없어요? 에이엔이 무한대로 가는 것밖에 없고요. 그냥 조금 더 깊게 공부를 한다면 얘가 무한대로 가는 상황이잖아요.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비엔이 무한대로 가는 정도는 알 수는 있어요. 나중에 비엔은 발산한다 정도는 한 번에 찾아낼 수 있겠죠.
네.
오케이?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가 수렴하니까요. 얘가 무한대로 가는데 이 새끼가 특정한 숫자로 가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거 아닙니까? 뭐 그 정도는 생각해낼 수 있겠죠. 그것도 힘들다면 비엔 냅두고 넘기면 어떻게 돼요? 비엔은 씨엔 플러스 에이엔이니까 얘가 특정한 숫자로 수렴하고 얘가 무한대로 가니까 비엔도 무한대로 간다. 이 정도로 생각해낼 수는 있습니다.
음,
크게 여기서 그냥 이건 그냥 진짜로 깊게 그냥 생각해보는 정도고요. 여기까지는 이해했어요? 자, 씨엔은 어디로 간다? 숫자 삼으로 간다가 끝이에요. 그럼 아래 거 잠깐만 볼게요. 이 아래 거를 잠깐만 생각해보면 이거 통분하죠. 이거죠. 뭐 나와요 여기에?
이 세제.
이거죠.
네.
그럼 얘를 한 번만 더 쓰죠.
예.
에이엔 곱하기 비엔분의 맞죠?
음.
인수분해하면 뭐가 되죠?
예.
이거죠. 됐나요? 그리고 누구 쓰면 돼요?
네.
비엔 제곱 플러스 에이엔 곱하기 비엔 플러스 맞아?
네.
그냥 뭐 하면 돼요?
음.
에이엔 제곱을 해주면 되겠죠. 이거 어차피 어디로 간다고요? 삼.
음.
비엔 대신에 누굴로요? 비엔이 우리가 어디로 가는지 모르니까 에이엔 플러스 씨엔이라고 하면 되죠.
음.
맞나요?
음, 네.
그럼 얘 잘 봐요. 이거 어찌됐든 해보면 뭐 돼요? 에이엔 플러스 씨엔 되죠.
음.
이거 에이엔 제곱이 중요한 거죠. 이거 씨엔 곱하기 에이엔은 차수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. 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라고 생각해보면. 맞습니까?
네.
얘만 신경 쓰면 되죠. 증가 차수를. 얘는요? 에이엔 제곱만 신경 쓰면 됩니다. 맞나요? 얘도요. 에이엔 제곱만 신경 쓰면 되고 얘도 에이엔 제곱만 신경 쓰면 되니까 삼 있고 위에 거 세 개 나오죠? 답이 구겠죠.
아, 저 그냥 여기서 바로 비엔 안 고치고 그냥 따로따로 썼는데.
예. 그러지 마요. 무조건 이렇게 씁니다.
음, 네.
이해하셨나요? 무조건 이렇게 풀어요.
음.
알겠습니까? 이거 이 문제만을 위한 풀이가 있어요. 이 문제만을 위한 풀이를 보자면 약간 이렇게 풀면 되겠죠. 봐봐요.
네.
이거 진짜 근데 별로 좋은 방법 아닙니다. 이 문제만을 푼다고 한다면 쉽죠.
쌤이 어제 말, 그러셨지 않았어요?
네. 형태 껴맞추기. 비엔 마이너스 에이엔은 얘 잠깐만 생각해보면 우리 에이엔이 어디로 가는지 알잖아요.
응.
그럼 이거 에이엔으로 묶어냈다고 쳐봐요. 얘 뭐 나와요? 에이엔분의 비엔 마이너스 일이 이게 삼으로 가는 거죠.
응.
중요한 건 얘가 무한대로 가는 거 아닙니까? 얘가 무조건 어디로 가야 돼요?
아.
영으로 가야 돼요. 끝났죠. 에이엔분의 비엔이 어디로 간다고요?
예.
일로 간다고요. 그럼 얘 뭘로 바뀌어요?
아, 아,
아,
에이엔분의 이거니까요. 그 다음 얘 뭐만 남아요? 어차피 비엔분의 에이엔도 어차피 일로 갈 거잖아요.
A.
이렇게 쓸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이렇게 다 이렇게 삼 써서 만들어낼 수도 있겠죠.
근데 답이 삼이 아닌데요?
아,
그쵸? 그럼 얘는 틀린 거죠. 안 만들어져서.
아.
오케이? 왜냐면 이걸 좀 더 계산해야 돼요. 왜? 얘가 영으로 가긴 가. 근데 이거 둘이 곱해갖고 삼이 나와야 되잖아. 까지 생각해야 돼서 더 손이 가는 것 뿐인 거예요. 이해해요? 하지만 이건 좋은 풀이가 아니에요.
네.
이 문제만을 위한 풀이를 만들어내려면 이렇게 할 수 있겠죠. 하지만 이건 별로 좋은 게 아니다. 이해하셨어요? 됐나요?
네.
오케이. 그럼.